안녕하세요. 순이네 부동산입니다. 제가 최근에 신탁등기되어 있는 곳에 입주해서 보증금을 날린 사례를 알리는 뉴스를 봤습니다. 뉴스 댓글에 오해의 소지가 충분한 내용이 많아서 대법원 판례를 통해 신탁등기에 입주하는 경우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대항력을 갖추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 그렇게 진행되는 경우는 본 적 없고, 일반적인 상황으로 신탁등기 상태를 유지하다가 공매로 넘어가면 세입자는 청구할 수 있는 권한 자체가 없습니다. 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선고 이공일구 다 삼공공공구오 판결을 간단하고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건축주인 원소유자는 위탁자로 맡기는 측입니다. 신탁사는 수탁자로 맡겨지는 측입니다. 이러한 신탁계약의 조항에는 원소유자는 신탁회사의 사전 승낙을 받아 원소유자의 명의로 신탁부동산을 임대한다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여기서의 사전 승낙의 동의서는 신탁사에서 쉽게 주지만 이 동의서에는 원소유자와 임대차 계약에는 동의하지만 신탁회사인 수탁자의 보증금 반환에는 책임이 없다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세입자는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았지만 여러 이유로 인해 건물이 공매가 진행되는 경우에는 세입자는 신탁회사의 동의를 받았으니 낙찰자에게 보증금을 달라고 할 수 있는가 라는 분쟁으로 소송이 났고, 대법원 판례에서는 낙찰자에게 보증금 반환 청구를 하지 못한다고 낙찰자가 승소를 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임대보증금의 반환 의무는 원소유자에게 있고, 이러한 내용이 신탁 원부와 동의서에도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인은 원소유자를 상대로 보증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을 뿐 신탁회사를 상대로 할 수 없기에 그로부터 소유권을 취득한 낙찰자에게도 보증금 반환 의무가 없다고 보았습니다. 몇몇 분들이 대법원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팔일 선고 이공일팔 다 사사팔칠구 판결을 가지고 세입자가 대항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해당 사건은 원소유자로 소유권을 다시 회복한 것이기에 대항력이 있을 뿐, 만약 신탁등기 상태에서 계속 거주하다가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대항력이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결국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은 잔금날 말소를 하지 않는 이상 보증금 보호는 어렵습니다. 전세야 말소를 한다고 하지만 월세로 들어가는 경우엔 말소를 하는 경우나 신탁회사와 임대차 계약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 안전하지 않은 상태로 거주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굳이 들어가야 한다면 보증금은 최소로 줄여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라면 안 들어가요. 감사합니다.